해동이 미쳤다. 너무 나왔다. 감사합니다. 그럼. 완전 화려하지? 응. 이거 티비에서 뜨는 거 아니야?
음, 눈물가게. 어. 혜동아, 혜동아, 거울 하나, 둘, 셋. 찰칵. 가, 가, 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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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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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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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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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헐, 귀엽다. 귀여워. 헐. 응. 컵 이쁘다. 음, 이거 진짜 귀엽다. 접시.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아니면 이거.
네, 여기서 그런가?
가자. 네.
다이어리 사고 싶어.
우와.
되게 귀엽다.
그러니까 진짜 귀엽네.
거기서 찢어버려.
뭐 샀는지 안 보여. 저희 이번 주 토요일에 뮤제드 팝업에 가지고 갈 scrunchie인데요. 이게 S 사이즈, 이게 M 사이즈. 이건 샘플이라 제동이 거예요. 지금 요 라벨이랑 요 라벨 달아봤는데 요 라벨로 가기로 했어요. 라벨 이렇게 하나하나 흙바느질 해야 돼?
그래야 밖에 실이 안 보여. 그래야 깔끔해. 그래서 손바느질로 해.
블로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응.
여기 어디? 선물 뭘까? 아, 여기 티 파는 데야? 어, 그랬어. 헐, 티야. 빡브리즈래. 빡브리즈 아카시아 와일드 페어. 대박. 우리만 선물 같은 걸 안 챙겨왔나 봐. <laughs> Scrunchie 예쁜데? 아, 눈이 딱 가려져 지금.
구경 가자.
구경할까? 글로시 부스 귀여워. 오늘 오오티디 한번 찍을래? 오늘 예쁜데?
이거 둘러봤어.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거.
어. 찍어줘. 근데 지금 너랑 너무 잘 어울려. 어, 완전 귀여운데? 진심?
하지만 가방 보여줘야
너 진짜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하고 싶다.
아니, 이거 다른 데 있는 거 아닌가? 사 층에 있었던 거 아닌가? 본 거 같은데? <laughs> 여기 차 파는 데인가?
음,
음, 차를 먹고 싶어. 아, 진짜 예뻐. 미쳤다.
너무 귀엽다.
우와.
내 거잖아.
헐, 완전 너 건데? 대박. 뭔가 애기 입히고 싶은.
이거 너무 귀엽다.
야, 목걸이는 뭐야? 진짜 귀여워. 목걸이 봐봐.
이런 것도 귀여워.
대박, 이거 이불인가?
음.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헐, 여기 봐봐. 이거 봐봐. 디테일 어쩔. 그냥 보면은 세 개 다 똑같아 보이는데. <laughs> 고심.
음. 너가 고른 것도 귀엽다.
음.
뭔가 컬러풀해.
사실 다 컬러풀하긴 한데.
<laughs> 근데 이게 더 컬러풀하지 않아?
이게 더 잔잔하다고 하는 게 너무 웃기네.
잔잔 화려. 귀여워.
이렇게 생긴 게 원래 요요 퀼트인데
네.
음.
원래는 이렇게 많이 쓰는데 제가 이렇게 뒤집은 거예요.
아, 이, 이렇게 쓴다고요, 원래?
원래는 주로 이렇게 많이들 써요. 근데 패턴이 너무 이렇게 쭈글쭈글하면 잘 안 보여서 제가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요요 모양이라고 해서 요요 퀼트예요, 이름이.
아. 음. 아. 아. 이분이 생일 선물로. 귀여워. 우리도 선물 맞출까? 스로우? 이거 샘플이어서 만 원이고 이 자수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안 나오는 거지. 이건 샘플이고.
하라고 해도 못한다.
이렇게, 이렇게는 못 팔긴 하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머리 붙였거든요. 아, 진짜요?
티 안 나는데요?
아. 얼마 전에.
아니, 잘 어울려.
약간 중단발 정도여가지고. 근데 머리를 자른 지 원래 샀어요. 이번 주에 또 만나서 이분이 거랑 제 거 샀어요. 박영 와인에서 와인 주셨어요.
다 마셨.
<laughs> 술 잘 마신다. 저는 술을 한 잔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드세요.
왜, 왜?
뭐가?
왜 술 못 마셔?
나 알러지.
응?
알코올 알러지잖아.
응?
그래서 못 먹는 거잖아.
진짜야, 뭐야?
진짜야.
진짜?
응. 아, 그래, 나 저번에 술을 마시면은 자꾸 눈이 붓는 거야.
왜?
근데 그냥 좀 과음했을 때만 부었고, 어느 날은 성젠에서 맥주를 한 캔, 한 캔을 마셨는데 그 다음날 눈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부- 부어서 콧대가 아예 없어질 정도로.
음, 음, 아,
그래서 소 그게 너무 부어서 그 붓기가 빠지는데 이틀 걸렸다니까?
응. 응? 진짜?
근데 맥주 내가 그 전에 먹은 게 맥주 한 캔이야.
그럼 주종 상관없이?
어어어. 와인 먹었을 때도 그런 적 있고 막걸리 먹었을 때 그런 적 있고 좀 여러 번 그런 적이 있었어.
음, 음,
그러니까 나 그때 이후로 술 입에도 안 대잖아. 그때 이후로 한 잔도 마신 적 없어.
그게 올해 아니면 작년이야?
올해 올해.
올해? 헉, 올해 갑자기 생겼네?
올해 응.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했어. 네, 어, 뭐 조, 어, 좋은 건 아니.
그치, 뭐, 좋은 건 아니니까.
그래 내가 술을 너무 좋아했다 보니까 끊고 싶긴 했었거든. 주말엔 꼭 먹어야 되는 게 있었어.
음, 또 사람 만나고 이러면, 아, 집에서?
응. 혼자서도 먹었어 무조건. 어, 난 혼술이 문제야. 사람을 만날 때만 먹으면 약속을 안 잡으면 되는데. 그래서 뭐 잘 됐다 생각했지. 나 만약에 아직 술 좋아했으면 아 저기 다경 와인 사장님이랑 계속 얘기하고 있었을걸. <laughs>
거의.
조다경 됐을걸? <laughs> 조다경 귀엽다.
그니까.
근데 조다경이면은 별명 쪼다였을 것 같아. <laughs> 상상이 돼.
무조건, 무조건. 너는 뭐였어?
나는 조시어 조폭 마누라, 뭐 조제 원할머니 보쌈, 조제 원숭이. 진짜. 어, 붕어빵? 나도 먹어야겠다, 붕어빵. 나도 붕어빵 먹어야지.
먹어라야.
팥 하나, 초코모찌 하나.
되게 빵, 빵 같아. 국화빵 같아.
음, 진짜 빵 같다. 음, 초코모찌 먹어봤어?
음.
초코모찌 괜찮다. 음,
왜?
음,
나 그 남영역에 붕어빵 엄청 유명한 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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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먹어봤거든? 맛있긴 하더라.
그래?
약간 그 단팥빵 중에 피 엄청 얇고 안에 팥 꽉 찬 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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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어어.
그런 느낌.
진짜?
맛있어, 그래서.
식감이 다르다는 소리야? 식감이 좀 달라?
응.
오, 팥 많이 들었어. 배불러.
그니까.
와줘서 고마워.
정리해 이제. 응. 정리하는 거 찍어주자.
아, 저, 저, 저기 밑에 있는 거 사고 싶은데. <laughs> 저 맨 밑에 깔린 거 사고 싶어요. 혼내주시면 안 돼요? 맨 밑에 깔린 거 사고 싶은데.
맨 밑에 깔린 거 뭔지 모르잖아. 맞추면 내가 줄게. 뭔지 맞추면. 아까 보신 거 아니야? 어? 어, 진짜 일찍 왔다. 야! 진짜로?
네?
헐. 진짜로? 헐.
대박.
아, 진짜야?
축하합니다.
알고 있었어?
축하합니다.
아, 알고 있었냐고.
야, 알고 있었네.
뭐야?
대박이다.
아, 어떡해. 두 달.
음, 야, 두 달 된 것도 개 놀라워, 진짜. 나도 와인 주라.
응.